꿈속에서 할머니의 손길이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. 며칠 전 돌아가신 우리 할머니가 꿈에 나왔습니다. 하얀 옷을 단정하게 입으시고 아무 말 없이 제 얼굴을 부드럽게 쓰다듬어 주셨습니다. 그 손길이 참 따뜻하고 또 그리웠습니다. 아침에 눈을 떴는데 왠지 모르게 기분이 좋았습니다. 마치 좋은 일이 곧 생길 것처럼요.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면 이야기가 계속됩니다. 며칠 뒤 아이들 방학이라 양산에 사는 언니 집에 놀러 갔습니다. 같이 장을 보러 대형마트에 갔다가 근처 복권 판매점이 눈에 들어왔죠. 평소에도 가끔 사긴 했지만 그날은 유독 마음이 끌렸습니다. 그래서 즉석 복권을 몇 장 샀습니다. 저녁 식사를 마친 후 언니와 함께 복권을 긁기 시작했죠. 처음엔 5,000원에 당첨된 줄 알았습니다. 그런데 자세히 보니 무려 5억 원이었습니다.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. 심장은 쿵쾅거리고 손은 덜덜 떨렸습니다. 그때 꿈속에서 제 얼굴을 쓰다듬어 주시던 할머니의 미소가 떠올랐습니다. 마치 그날의 손길이 저를 이 자리로 데려다 주신 것 같았습니다. 돌아가신 할머니께서 하늘에서 선물을 내려주신 걸까요? 그 따뜻했던 손길, 평생 잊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여러분이라면 이런 일이 생기면 제일 먼저 누구를 떠올리시겠습니까? 좋아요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남겨주세요. 감사합니다.